뭐야, 어떻게 된 거야?
What?
아니 갑자기? 아 왜 저래? 뭐야, 뭔 게임이야 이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해외 괴담 중에 눈과 코가 없는 저런 이상하게 생긴 계란 형태의 괴물을 피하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딱 봐도 지금 커플인 것 같거든요. 이 커플이 뭔가 놀러왔다가 저 괴물한테 쫓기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죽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Play game. 아 뭐야 이거, 무슨 뭐 구십 년대 무슨 영화 오프닝도 아니고 이거 뭐야? 아 오프닝 왜 이렇게 길어? 아, 누구세요? 뭐야 커플이라며.
It's been forever since we've been camping.
아, 드디어 끝났다.
Yeah, I can't remember the last time we did. Sometimes it's good to be in the wilderness, just a couple of boys out against the elements.
어, 캠핑하는 거 정말 오랜만이지?
Back to the car and give me my thing.
What thing?
You know, the thing, the thing. You'll know it when you see it.
뭔 말이었을까? 일단 이거 flashlight 있고 이쪽인가 봐. 아 화장실이네? 화장실 한번 가볼까? 어, 갈 필요 없고. 일단 뭔진 모르겠지만 길 따라 가고 있어요. 길이 되게 잘 돼 있어. 이거 내 차인가? 뭔가 날 지켜보는 것 같아. 아까 그 캠핑하던 곳으로 가서 친구랑 같이 와서 집 가자고 해야겠다. 무서우니까. 야! 야 이거 뭔가 뭐, 뭐 약간 느낌 이상해 여기. 근데 사실 이상한 건 네가 제일 이상해. 너가 제일 수상해 사실. 너 얼굴 왜 그래?
Thanks for grabbing my thing. Hope it wasn't too hard.
It was bigger than I expected, but that's okay.
누구세요?
Who the hell are you?
<laughs> 누구세요 진짜.
You got guts coming into these woods with cheeks like that. Need to go on and get before it's too late.
Too late for what? Start making sense, you freak.
그리고 바지를 저런 어디서 저렇게 짧은 걸 구해온 거야 저거 핫팬츠.
Do you not know the legend of these woods?
Legend? What are you talking about?
어, 이, 이 숲에 뭔가 전설이 있나봐.
I'm talking about the Booty Creek Cheek Freak.
어, 똥 마렵대요? 아 그러면 저 전설의 화장실 괴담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똥 마려워서 그냥 우연찮게 간 거구나. 야 대충 그냥 이런데 아무데나 싸지. 그 괴담 들었으면 왜 굳이 화장실까지 가려고 하는 거야. 화장실 들어가는 길이 왜 이렇게 커? 어, 화장실 너무 큰 거 아니야? 저기요, 제가 지금 똥이 나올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똥만 잠깐 아주 살짝, 그렇게 많이 쌀 건 아니거든요? 사장님.
어, 이게 뭔 소리야? 어, 방금 뭐야? 방금 누구야? 누구세요? 방금 누구 지나갔는데? 어, 어 여기 잠겼네? 어떡하지? 그림 뒤에 숨겼다는 건가? 아니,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뭐야? 야, 없잖아 그림. 아, 이거구나. 오케이, 열쇠. 아마 저 뒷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 화장실이 있겠지? 아니 근데 무슨 공포게임에 화장실 찾다. 화장실 찾아야 돼. 아니 화장실 어디야? 그냥 아무데나 싸면 안 되나? 불법인가요? 똥 아무데나 싸면 그, 그렇겠지? 혹시 똥 냄새가 심하면 심할수록 더 벌금이 센가요? 그건 아니겠... 아, 화장실이다! 싸버릴지도 모른다고. 어, 이거 왜 금지 표시야? 뭔가, 뭐야? 나 여기다 싸보고 싶어. 아, 일단 일단 싸자. 일단 싸.
Give me them cheeks, boy.
이 아저씨인가 봐.
I need to find Gary and get out of here.
그 친구 있는 데로 가야겠다. 친구야? 야, 얘 어디 갔어? 얘 자고 있나? 야, 잘 때가 아니야. 일어나 빨리. 어, 핏자국? 뭐야? 아!
Oh God! Gary! I've got to get to the car before that freak reaps these cheeks!
차로 빨리 가자. 어, 게리 어떡해. 게리 죽었어. 너 뭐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나 주차장 어디 있는지 알아. 여기잖아. 게리 버리고 빨리 가자. 근데 차키가 나한테 있나? 이거 게리 차인 걸로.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컸나?
What?
뭐야, 차 어디 갔어?
Car's gone. What am I gonna do now?
어? 어, 아저씨!
Someone stole your car, man.
Old man! The cheek freak is here! I pooped on the floor!
아, 왜 저딴 자세로 말해? 일어나.
Told you not to do that.
뭐야, 어떻게 된 거야?
Who that?
The man.
아니 갑자기? 아, 뭔 게임이야 이게? 아니 게리 차량 합체했어요. 아, 왜 저래? 뭐야, 뭔 게임이야 이게? 아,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화장실로 가야 되는 거야? 아, 뭐 알려줘야지. 뭐 어떻게 어떻게 뭐야? 화장실 가, 가자. 화장실 맨 끝에 잠긴 문. 거기 왠지 포인트일 것 같아. 거기로 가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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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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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 여기잖아. 어! 나도 저래야 돼? 아, 너무 역겨워. 아, 이게 어디야? 어, 당신이 뭐 탈출하기 원한다면 그의 뼈를 모아야 된다. 나의 냄새를 맡는데요. 어, 내가 무슨 냄새인... 아, 나 방귀 꼈지. 맞다. 뼈 색을 어떻게 모아. 아, 깜짝! 아, 왜요? 어, 하나 찾았다. 감사해요. 나쁜, 나쁜 분들이 아니었어. 아, 야, 열쇠도 필요해. 아니, 야, 잠깐만. 열쇠가 너무 많이 필요해. 뭐야, 여기. 어, 깜짝아. 왜 우세요? 어, 야, 머리다, 머리다, 머리다. 머리가 제일 중요하잖아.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 열쇠를 먹, 아, 얘, 얘네 아까 거기잖아. 열쇠를 먹어야 되는데. 아, 냄새, 냄새, 맞다, 냄새, 아, 냄새! 여기 어디야? 저 뿌렸어요! 뿌렸어요! 저, 어, 저 냄새 안 나요. 팔이다. 야, 방금 소리 거의 아오니 아니야? 와, 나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이따 한번 봐야겠어. 아, 아까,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냄새 맡는다, 냄새 맡는다, 냄새 난다, 냄새 난다! 빠른가? 아, 너무 빠르다. 이거 오바지, 이거는. 아, 야, 게임 너무 어렵다. 미쳤나봐. 사실 근데 열쇠만 찾으면 어떻게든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냄새 중요하게 생각해야겠어요. 냄새를 맡는 순간부터 거의 죽, 죽었다고 생각해야 되네. 와, 냄새 맡는 거 봐. 아, 그래서 눈이 없는 거구나. 오케이. 벌써 네 개야. 아, 깜짝아. 잠깐, 나 냄새 지워야 되는데. 잠깐만. 아, 저기 있다. 먹고 냄새 지워. 개 나이스. 그냥 good timing. 어, 아, 찾, 찾았다! 다가기만 하면 돼. 잠깐만, 나 냄새 왜 이래? 냄새, 냄새! 아, 아! 아, 다 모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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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다 모았어요.
Looks like your night has just gone down the toilet.
좋았어! 헤헤헤헤헤헤. 아, 잠깐만, 저기서, 아, 저, 저런 이상한 소리, 어, 뭐야, 저게.
I'll see you in hell, bitch.
어, 뭐야, 자폭한! 개야비에.
Wish you were here, Gary.
게리의 복수를 했다.
Beautiful moon tonight.
아 뭐야, 게리 엉덩이 뭐야? 아 이게 뭐야. 재밌겠습니다. 지금까지 똥 싸다가 저주받은 게임인가? 였습니다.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